이 세상의 그 어떤 인생도 시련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물론 누군가 느끼는 시련이 다른 사람에게는 별것 아닌 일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별것 아닌 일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큰 어려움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사람이 경험하는 시험의 종류는 분명 저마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모든 사람의 인생 속에는 시련과 어려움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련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것은 그리 달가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시련으로 인해 사람은 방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련으로 인해서 때로는 허무함과 공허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지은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태인입니다. 그는 1942년에 독일의 나치에 의해서 수용소에 끌려갑니다. 그가 체포된 이유는 그가 유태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용소 생활을 하면서 그는 극한의 죽음의 공포를 경험했습니다. 주위에 있던 동료 유태인들이 하나둘씩 죽어가는 것을 매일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죽음은 언제 자신에게 닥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곳은 극한의 배고픔과 추위와 질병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온갖 억압과 폭력과 그리고 강제적인 이 노동이 있는 곳이 바로 그 수용소였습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 빅터 프랭클이 자문합니다. 과연 이 모든 시련과 그리고 사람들이 내 옆에서 죽어나가는 이런 상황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빅터 프랭클은 계속해서 삶의 의미를 찾아내기 위해서 자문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삶의 의미에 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정리하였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자신을 기다리는 운명이 아니라 그 운명을 받아들이는 방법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죽음을 포함한 모든 고통과 상황 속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해낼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에게 있어서 수용소의 삶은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에서 빅터 프랭클은 생각한 것입니다. 비록 고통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낼 수만 있다면 바로 그것이야말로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다. 그는 생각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힘들 때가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시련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쩌면 시련의 의미, 그리고 고난의 의미를 찾아내는 작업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를 알아야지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르게 설정하면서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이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야고보서의 수신 대상은 1절에 언급된 것처럼 흩어져 있는 12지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은 흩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유대인들로부터 큰 핍박과 박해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8장 말씀을 보게 되면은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엄청난 박해를 가했던 것입니다. 그때 사도들 외에는 모든 성도들이 다 흩어져 버렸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 유대 땅에, 또 어떤 성도들은 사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핍박과 박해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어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믿음까지도 포기한 사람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당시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언제나 불안 요소를 안고 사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과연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었던 그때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서 펜을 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를 통해서 너희 믿음을 말로만 보이지 말고 행함과 실천을 통해서 증명하라 라고 아주 강력한 어조로 독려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믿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그때와 같이 시련이 가득한 때에는 더욱 정신 차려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을 당할 때에 어떠한 믿음의 실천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구체적인 지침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은 야고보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시험이란 단어는 유혹이라는 의미보다는 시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성도들이 당했던 이 시험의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들의 생활 속에서 각양각색의 시험이 그들의 삶 속에 밀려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 시험의 종류 중에는 핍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해도 있었습니다. 가난도 있었고 궁핍도 있었고 불편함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시험이 연속되는 삶 속에서 야고보는 시험에 대해서 어떠한 믿음의 실천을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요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시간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째는 시험이 다가왔을 때에 온전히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2절 말씀을 보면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인생의 시련 앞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가 있습니까? 하지만 시험 당함을 기뻐해야 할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은 시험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밑거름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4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 4절 말씀의 중간 부분을 보시겠습니까? 중간 부분을 보시면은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온전하고 구비하다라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흠없고 완전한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시험을 믿음으로 견뎌 나아가면 우리는 주님 보시기에 온전한 모습으로 점점 성숙되어 간다는 말씀입니다. 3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에게 인내를 만들어내는 시험이 어떤 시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무슨 시련이요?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시련. 그냥 시련이 아니에요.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이죠. 같은 시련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견디는 것과 그냥 견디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시험을 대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시련을 대할 때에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견뎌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결국에 온전케 하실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험이 다가왔을 때 시험에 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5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시험을 견딜 때에 필요한 지혜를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시련이 닥칠 때에는 내 힘과 내 능력만으로 그것을 견뎌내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시험 앞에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어떻게 얻어야 합니까? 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5절 말씀의 하반절을 보시면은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이죠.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시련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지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만 그렇게 해결해 보겠다고 한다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시험을 대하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얼마든지 역전시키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러므로 전지전능하신 주님 앞에 우리의 도움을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욥기 23장 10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모든 시험과 환난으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믿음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욕심과 정욕으로부터 나온 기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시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간구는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기도할 때에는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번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셨으면 의심하지 마십시오. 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의심하는 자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그랬습니다. 바다 물결. 무슨 말이냐면은 의심하는 마음은 상황에 따라서 이리저리 변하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의심은 파도와도 같아서 마음속에 걷잡을 수 없이 밀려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의심의 파도의 흐름에서 거침없이 벗어나야 하는 것이죠. 과감하게 그 의심의 파도의 흐름에서 우리는 빠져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시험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시험에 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9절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아멘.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부한 자를 얼마든지 낮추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능력이 많아서 부해진 것도 아니고 내가 능력이 없어서 가난해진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험이 다가올 때에 우리가 겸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삶은 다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 아무리 이 세상에서 최고의 부자가 누리는 부귀와 영화가 어마어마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깐뿐입니다. 지혜왕 솔로몬의 고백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다란 말이 지금 한 절에 몇 번이나 나왔는지 아십니까?
세보셨어요? 5번이 나옵니다. 5번. 이 짧은 문장 속에 이 솔로몬이 5번씩이나 헛되다란 말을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솔로몬 왕이 어떤 왕입니까? 세상의 모든 즐거움과 모든 풍요로움을 경험했던 왕이 솔로몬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인생의 말년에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헛되구나. 한마디로 말해서 자신이 누렸던 것은 다 잠깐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한 자가 경험하는 부귀영화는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가 경험하는 가난 역시 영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반드시 끝이 존재합니다. 세상은 반드시 종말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이죠. 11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 마지막 때에 대해서 야고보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여기서 11절 말씀에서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부는 것은 마지막 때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뜨거운 바람이 불면 꽃도 시들어버리죠. 뜨거운 바람이 불면 풀도 말라버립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부한 것도 가난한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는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너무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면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향은 이 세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남들보다 더 가졌다고 해서 우쭐댈 필요도 없습니다. 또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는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기 때문입니다. 시험이 다가올 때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겸손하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겸손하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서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야고보는 시험이 다가왔을 때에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이러한 지침을 전해주셨죠. 먼저 첫째는 시험을 인내한 것을 기뻐하라 말씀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견뎌내라. 마지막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바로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온전케 하심에 이를 수 있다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험과 시련을 이겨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에 대해서 야고보가 말씀합니다. 그것은 끝까지 이긴 자에게, 끝까지 이긴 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상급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말씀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견뎌내는 자에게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해 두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면류관이 무엇입니까? 면류관은 왕들이 쓰는 관을 말하죠. 그리고 동시에 면류관은 경기에서 승리한 자에게 수여되는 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림픽의 어느 장면을 보게 되면은 경기 후에 시상식 때에 입상자들에게 이 월계수로 엮은 면류관을 씌워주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경주를 하다 보면 때로는 장애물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달리다가 너무 숨이 차가지고 그 자리에 멈춰서 앞으로 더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승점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두 손에 준비하신 채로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결승점에 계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다 함께 받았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물은 몇 도에 끓죠? 100도죠. 물은 100도가 될 때 끓습니다. 99도만 되어도 물은 끓지 않습니다. 증기기관차가 수증기로 움직이잖아요. 수증기가 몇 도에 이를 때에 기관차가 움직일까요? 정답은 212도라고 합니다. 이 게이지가 212도를 가리킬 때부터 이제 기관차가 움직인대요. 그러면 211도가 될 때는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211도만 되어도 단 1도 차이로 기차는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고3 수능시험 이후에 장신대 입학시험을 쳤을 때 저는 예비 합격자였습니다. 예비 합격자 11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앞에 10명이 등록을 포기해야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예비 몇 번까지 합격이 된지 아십니까? 제가 11번이었습니다. 힌트는 11번. 몇 번까지 합격됐을까요? 네, 10번까지 합격이 됐습니다. <laughs> 바로 뒷번호인 제 번호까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저는 재수했어요. 재수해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똑같은 학교, 똑같은 과를 지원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이 대학 입시도 하나 차이로 합격과 불합격이 가려지기도 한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간 것도 끝까지 결승점에 도착할 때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중간에 시험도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장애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련이 다가왔다고 해서 우리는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결승점을 코앞에 두고 그 자리에 멈춰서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면류관을 받을 때까지, 최종 목적지인 결승점에 도착할 때까지 믿음의 발걸음을 끝까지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다가온 모든 시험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쁨으로 견뎌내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승점에 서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두 손에 준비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다 함께 받아 누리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시련을 견뎌야 할 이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